매일매일 책 읽기. 밤빵을 덥석. 아가씨가 고소한 밤빵을 식탁에 두었는데 다람쥐가 들어와 밤빵을 냉큼 들고 쪼르르. 밤빵을 든 다람쥐가 돌에 걸려 넘어지자 까마귀가 밤빵을 날아채서 하늘로 붕 날아가던 까마귀가 나무 가지에 앉아 고양이가 살금살금. 고양이가 와락 덤벼! 밤빵이 떨어지자 강아지가 한 입에 덥석. 도망가던 강아지가 밤빵 냄새를 풍기자 돼지가 쫓아오며 킁킁. 배고픈 돼지가 헐레벌떡 쫓아가다 아저씨를 탁. 화가 난 아저씨가 돼지를 잡으려고 뛰어가다 빨래줄에 턱! 빨래에 파묻힌 아저씨가 허우적 허우적. 어, 빨래 속에 누가 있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그 후 아저씨와 아가씨는 결혼을 했어. 이제 고소한 밤빵을 모두 사이좋게 나눠 먹는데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